실전사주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전사주풀이에서는 이 앞부분에서는 제가 각각 오행과 토와의 관계를 이렇게 제가 살펴봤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심층적으로 실전사주풀이에서는 심층적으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꿀팁이라고 써놨는데 뭐 그것은 뭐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토를 먼저 보기 전에 사주에 토가 많다고 하면은 한난조습, 어느 계절이냐, 즉 수와 화의 역할에 있어서 이 토는 수와, 수와 연관되어 있는지 화와 연관되어 있는지를 먼저 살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어느 계절이냐, 계절과 기후를 먼저 살펴서 토가 많다고 하더라도 어느 계절의 토냐, 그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입니다. 단지 숫자 몇 개? 숫자가 네 개다. 나는 사주에 토가 여섯 개다. 나는 사주에 토가 네 개다. 두 개다. 이것을 따지기 이전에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계절이다. 이 월령이 무엇이냐, 어느 계절이냐, 어느 달이냐에 따라서 이 토의 환경은 전혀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을 염두에 두고 사주감정, 사주풀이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지지의 토는 진, 미, 술, 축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에 각각 어떤 중간에 완충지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봄의 토냐, 여름의 토냐, 가을의 토냐, 겨울의 토냐 이렇게 각각 나눠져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한난조습이라는 거죠. 이 환경에 따라서 봄의 토냐, 여름의 토냐, 이것은 숫자가 많고 작고보다는 이 환경이 더욱더 중요하다. 이거를 알지 못하면 이제 용신법에 있어서는 개운법이라든지 그리고 실제 어떤 나타나는 환경에 있어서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읽는 경우들이 허다하게 나타나는 이유가 이 환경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봄에 태어난, 즉 인월에 태어난 무토입니다. 토가 다섯 개입니다. 수가 하나, 목이 두 개입니다. 어, 당연히 신강하지 않을까? 근데 왜 신약이라 해놨지? 가끔 뭐 요즘은 그렇게 하는 경우는 뭐 그, 그것이 그냥 뭐 다 의미 없다는 것을 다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잘 않는데, 아직도 가끔은 이 숫자를 세알려서 신강과 신약을 이렇게 판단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숫자가 많으면은 신강이다, 숫자가 작으면 신약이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먼저 한난조습, 인월에, 인월에 토다라는 걸 먼저 알아야 됩니다. 이 토가 있으나 얼어붙, 뭔가 아직은 차다. 가장 먼저 써야 할 것은 무엇이냐? 토가 신강하다는 의미보다는 목과 수가 얼어있다, 차다, 토도 차고 다 이 환경을 먼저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를 제가 신약사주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비록 토는 다섯 개지만 인월이 하나가 있지만 이 투출한 을목이 있습니다. 인목은 목의 록지입니다.
재성은, 해수는 재성이기도 하지만 갑목의 장생지입니다. 천간에 투출한 하나 이 을목을 쉽게 봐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토가 이렇게 많아도 오히려 이 토들이 갑목에 의해서 편관에 의해서 극제를 받고 있는 경우입니다. 일간이 신약하기 때문에 이래 된 겁니다. 오히려 극제를 받고 있는 합니다. 이 환경이라 하더라도 각각의 쓰임은 없는 겁니다. 형상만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일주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재성, 관성입니다. 부와 기가 달려있는 겁니다. 부와 기를 놓고 이제 즐거움이냐 어려움이냐, 부기에 따라서 명주는 희기가 달라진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부기를 과연 누릴 것이냐 못 누릴 것이냐. 그러면은 신약사주이기 때문에 신약사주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봐야 하는 것은 병화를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인목은 병화의 장생지입니다. 또한 미토가 있어서 토가 조토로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일주를 온난하게 해주니, 그리고 수와 목을 다 키워주는 역할이 됩니다. 화토운에서 부기를 누려간다. 이걸 신강사주를 본다면 금 또한 좋게 볼 수도 있는데, 하지만 이 신약사주기 때문에 금운에서는 소탐 대신하는 일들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어, 식상운이 들어왔으니 뭔가 하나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신약한 일주를 설계하기 때문에 하나의 얻음은 있을 수 있으나 소탐, 작은 얻는다 치더라도 크게 잃는 것은 결과적으로 부기를 잃는 겁니다. 인목을 신금이 들어오게 되면 뭐 금, 금이 나타나게 되면은 금은 인의 절지입니다. 힘도 충격할 힘도 없겠지만 충격을 하게 되면 오히려 금이 손상이 일어난다. 그러니 작은 걸 얻고 부기를 잃는 경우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사주의 오행의 숫자만으로 판단하지는 않아야 됩니다. 이제는 진월입니다. 봄인데 이제 사계의 토는 항상 왕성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자기 본기입니다. 무토가 투출했습니다. 토가 하나 둘 셋 넷, 천간에 병화가 두, 두 개가 또 투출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확실하게 신강이겠지라고 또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신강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신강으로 봐야 할 것이 아니고, 이 경우는 그러면 이제 앞으로 개운법에서 전혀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만약에 재성과 관성을 용신으로 쓰고자 한다면은 수와 목운에서 발달하지 않을까, 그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신강사주라고 하면은. 신강사주라고 하면은 수목, 재성과 관성을 용신으로 쓰니까 수목운에서 발전할 것이라고 보지만은, 하지만 이 또한 진월에, 진월의 기토인데 자기 지지에 일지가 자기로서는 휴수되어 있습니다. 재관을 깔고 앉아 있는 겁니다. 해수는 임수, 그리고 갑목이 들어있기 때문에 재관을 깔고 앉아있기 때문에 휴수되어 있는 상태에서 일주가 굉장히 허약한 상태입니다. 비록 무토가 투출했다 하더라도 이건 허토입니다. 실토입니다. 기토는 이 수를 많은 수를 가둘 수가 없습니다. 극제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진토는 계수, 진토의 계수, 해수는 수의 록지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수는 해수 하나밖에 보이지 않지만 수가 굉장히 많은 사주입니다. 수가 왕성해져서 더욱더 목이 또 강해지는 경우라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만 보고 오행의 숫자를 살려서 비겁이 네 개에, 비겁이 합해서 네 개에 인성이 두 개니까 신강이다. 그러면은 수목운에서 용신을 찾게 되면 이 정반대가 된다는 말입니다. 이 또한 인목은 병화의 장생지입니다. 오히려 화토운으로 갔을 때 발전하게 된다. 이 수들은 보이지 않지만 수가 굉장히 많은 경우입니다. 땅이 진월입니다. 진월 사월인데 땅이 축축하게, 축축한 정도가 아니고 기토는 수를 이 해수에 앉아있는 모습만 본다고 하면은 진월에 땅이 흥건하게 물에 잠겨버린 모습입니다. 거기에서 무슨 생을 할 수 있겠습니까? 토, 목을 생을 할 수 있겠습니까? 토는 가색이라 이, 이 땅에서 뭔가 씨를 뿌리고 씨앗을 거둬야 되는데 이렇게 수가 많고 땅이 잠겨, 땅은 물속에 깔아앉아 있고 물이 거득한 땅에서 어떻게 목을 키워낼 수 있을까? 이걸 신강으로 본다? 그러면 더더욱 물이 더 들어오고 목이 더 들어오면 더 좋아진다라고 봐야 되는데 전혀 다른 경험법이 될 수 있으니 제가 앞에 말씀드린 이 한난조습을 이해하지 못하면 토의 숫자만으로 가지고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오류를 남길 수가 있습니다. 숫자로 판단하지 말아야 된다. 숫자 개수로 판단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제가 누차 강조해 드리는 겁니다. 이제는 여름, 즉 사, 오 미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화는, 사월은 화와 토가 같이 공존하는 구역입니다. 천간에 비록 토가 세 개밖에 안 나타났지만 이 토들은 사월 무토에 다 뿌리를 다 두고 있습니다. 또 연주도, 연지에서도 사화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토가 다섯 개라고 봐도 될 정도로, 아니 다섯 개 아니 한 열 개라고 봐도 될 만큼 토가 굉장히 왕성해진 경우입니다. 토가 쩍쩍 갈라지고 있는 땅입니다. 이, 이, 이 경우는 그러면은 이제 용신을 어떻게 쓸 것이냐. 토가 왕성하다는 거죠. 물론 사월입니다. 뭐 조후를 쓰는 부분도 함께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우선은 이 메마른 땅을 먼저 적시, 이 사월에 월령을 적신다 의미보다 사월에 기토기 때문에 이 토가, 토가 굉장히 건토로서 굉장히 조토로서 말라버린 땅입니다. 그러니까 해수로서 땅을 적셔주고 그 다음에 해묘 목국을 하게 되니 목 또한 튼튼해서 소토할 수 있게 됐다. 이것은 이제 제자 약살격이 되는 겁니다. 재성이 살을 생해서 소토하게 되니 용신, 이게 앞에 경우에는 화토에서 발전하는 경우지만은 이 경우는 이제 수와 목운에서 그 역할이 나타나게 된다. 수와 목운에서 재와 관, 재관을 누리게 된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금운이 나타났을 때는 이 읽어가는 방법이 다르다는 겁니다. 사주원국에 지금 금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화는 금의 장생지입니다. 이제 행운에서 금이 나타났을 때 이제 어떤 역할이 나타났나, 이 부분 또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 소탐대실과 가장 깊이 연관지어서 살펴봐야 할 부분입니다. 기토가 이제 가장 뜨거운 시절, 가장 더운 시절, 조토입니다. 미토는 정을기, 어디에도 물방울이 없는 시기입니다. 미토가, 아, 기토가 미월에 태어났습니다. 지지에 이렇게 토를 깔아두었습니다. 비록 습토라고 볼 수도 있겠으나 지지에 축토를 깔고 앉아있으니 습토라고 볼 수도 있겠으나 축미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본다면 굉장히 건조한 땅입니다. 일간이 당연히 신강한 사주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식재간이 다 나타났습니다. 식신과 재성과 관성이 나타났습니다. 신강사주에 대한 가장 잘못된 이해 부분 중에 하나가 신강하면은 식재간을 다 용신으로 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보시면은 원래 을목은 미토는 자기의 고지입니다. 이게 뿌리를 뒀다라고도 볼 수도 있는데 지금 축미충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 지지에는 축토는 이 유축합을 하고 있고 중간에 신금이 투출하고 계수가 투출했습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은 이 지금 현재 땅이 굉장히 조토입니다. 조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일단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은 수의 역할이 있어야 된다. 수로서 이 자윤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바짝 메마른 땅을, 자, 용신을 식재간을 일단 논하기 이전에 먼저 계수의 쓰임으로서 이 조토를 먼저 적시해 줘야 된다. 이 조토는, 이 경우에 조토는 이 계수의 역할에서 얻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재성이기 때문에 재물의 범위가 벌써 이미 크게 나타나는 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수를 쓸 수 있어야 된다는 의미죠. 그런데 수를 써서 수생목을 할 것이냐, 금생수를 받았을 것이냐. 그러니까 용신은 식신과 재성을 쓰든지 재성과 관성을 쓸 수는 있으나 식재간을 동시에 쓸 수 없다. 특히 식신과 관성은 공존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근데 원국에서 보면 이 식신이 제사를 해버린 상황입니다. 편관을 극재를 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수가 용신이 되는 거고, 식신으로서 이제 수를 생하는 역할이 있어야 된다. 마땅히 이렇게 되는 경우 이제 행운에서도 같이 맞춰야 됩니다. 식재간을 다 쓰니 목운이 들어오면 또 좋겠지라고 보겠지만은 이 목운이 들어왔을 때는 이제 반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흉함이 나타난다. 또 그 운이 소탐대실하는 것들이 되는 거예요. 이 신강사주가 되었을 때 이 식재간의 역할을 잘 살펴야지, 이 식재간의 역할을 잘못 살피게 되면은 거꾸로 사주를 전혀 삼천포 사주 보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유금, 계수, 을목, 여기서 식신을 취하는 방법, 당연히 가장 먼저 취해야 될 것은 계절이 이러하니 재성을 먼저 쓸 수 있어야 되고, 재성이 식신을 생해버리면은 재성의 역할은 없어지는 경우, 설기되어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재성을 생하는 유금이 희신이 되어야 되고, 식신과 재성을 쓸 수 있어야 되는 반면에 관성을 쓸 수 없다. 행운에서 마찬가지 목운이 들어오면은 그런 역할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가 여섯 개입니다. 토가 여섯 개인데 이제 화까지 하나 또 붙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화는 토를 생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화는 토의 자기 역할을 빼앗겨버렸습니다. 즉 이 사주에서 화의 역할은 기대하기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화가 해줘야 할 역할이 없어졌다는 거죠. 자기 역할을 이미 빼앗겼으니까. 신강사주입니다. 당연히 신강사주. 신강사주인데 신월입니다. 신월이니 이제 이게 금이 식신이 오히려 설기하는 것이 용신이 됩니다. 근데 신금은 식신도 되지만 임수의 장생지로서 안에 수가 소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만으로 본다 하더라도 식신 생재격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이 화가 나타남으로 인해서 이 식상을 그걸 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없는 것만도 못한 화가 되었다는 겁니다. 화가 나타나서 오히려 이 화가 있음으로 인해서 토를 더 강하게 하는 것도 있겠지만 용신, 금을 그걸 하고 있다. 임수 속에는, 아, 신금 속에는 임수가 있는데 정화, 미토 속에 정화, 미토 속에 정화들이 있어서 이따 보면 이 암합을 하고 있는 모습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무토는 계수를 두고 다 쟁합, 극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용신을 두고 일주와 비겁들이 용신을 두고, 용신과 희신을 두고 비겁과 인성이 서로 쟁합 내지는 암합, 쟁탈전을 벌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수의 쓰임을 크게 써야 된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금이 용신이 아니고 임수가 용신이 된다는 것입니다. 화가 사주의 병으로서 금을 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운에 찾아서 금을, 그 화를 극해줘야지, 병을 제거해야지 그 운에서 발전한다. 그러니 그러한 역할이 수운이 나타났을 때 식상과 재성의 역할을 누리게 된다. 인성이 흉신으로 돌아갔으니 귀함은 약하다. 오히려 귀함을 손상시킨다. 귀함을 손상시킨다는 것은 명예죠. 명예를 두고 다투는 일이 있을 수가 있겠다. 특히 인성은 사람, 문서와도 연관지어보니 그러한 것들이 명주에게, 사주 주인공에게 어떤 흉을 가져올지 보면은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없어야 할 것이 나타나서 사주를 다 뒤집어 놓은 형상과도 같습니다. 기토일간이 이제 술월에 생겼습니다. 토가 다섯 개입니다. 뭐 이거는 뭐 이제 자기 당황절이기 때문에 토황절에 태어났습니다. 조토입니다. 토가 단단하다는 의미입니다. 토가 단단하니 신강사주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때 이제 이 사화의 역할을 잘 살펴봐야 돼요. 사화는 토를 생하는 면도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사축합을 해서 투출한 경금을 따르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축토가 변심의 요소가 될 수 있다. 또한 사화도 변심의 요소가 될 수 있다. 무조건 좋다 나쁘다를 하기 전에 이 축토를 만났을 사화가 일어나는 변화, 그것이 사주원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신강한 사주이기 때문에 당연히 관성을 용신으로 쓰고 싶으나 원국의 관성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귀함을 누려가기는 어렵겠다.
특히 식상이 투출했기 때문에 귀, 즉 관성은 이미 사주운국에서 써야 할 것이 크게 없어진 모습입니다. 특히나 술월입니다. 술월에 관성에 해당하는 갑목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휴수되는 시절입니다. 휴수되어 있기 때문에 관성을 쓸 수가 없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임수 또한 자기의 뭐 관대지긴 하지만은 절지입니다. 그래서 임수는 상관, 즉 금의 역할을 받아서 상관 생재격이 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또한 운의 흐름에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금수운이 갔을 때 상관생재 능력과 재능, 뭔가 그 결실이 풍부할 것이다. 운을 살펴야 할 때도 이런 용신으로 사주를 보는 것이 아니고 용신을 알아야지 용신의 변화의 시기를 통해서 길흉을 함께 살펴갈 수 있습니다. 이제 겨울입니다. 겨울. 무토가 자월에 생했습니다. 토가 다섯 개입니다. 수는 세 개입니다. 특히 토는 수를 극하는 역할입니다. 토극수 오 대 삼. 토가 특히 수를 극하니 신강사주네 라고 볼 수 있겠지만 또 제가 신약사주라고 해놨습니다. 그러니 이 숫자로 세알려서 신강, 신약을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건지를 한 번 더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신강, 신약의 지금 중요성보다는 이 조후의 환경을, 계절의 환경을 먼저 이해해야 됩니다. 신강, 신약을 논하기 이전에 계절의 환경부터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당연히 신약입니다. 신약이지만 이 진토입니다. 진토 역할이 진토가 변심하는 겁니다. 자진수국을 이뤄서 임수가 투출해서 토극수를 하고 있다라고 보지만 겨울은 수가 왕, 수의 왕지입니다. 수가 왕지입니다. 세상이 꽁꽁 얼어붙어 있는 환경인데 여기서 토가 단단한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미 얼어붙은 땅이고 차가운 땅인데 그것이 약한 땅이 되었다는 거죠. 토가. 그러니까 신약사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숫자로 보게 되면은 이건 반드시 신강사주로 본다는 거죠. 신강사주로서 토극수 수를 이렇게 많이 가다 놨으니 전부 다 돈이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부자사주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부자사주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괴운법을 어떻게 활용했을 때 괴운수가 많아지는, 이 신강사주를 본다 그러면은 수운이 들어와야지 금수운에서 부귀를 누릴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신약사주가 됐습니다. 얼어붙은 땅인데 여기서 용신으로 써야 할 부분은 화가 나타나야 된다. 화가.
물은 가둬놨는데 껌껌한데 캄캄한데, 그리고 이 차가운 물로서 이 토가 해야 될 일은 항상 갑목을 뭔가 이 땅에서 생명이 자랄 수 있는가, 가색의 역할이 있는가를 봐야 되는데, 이 상황으로 본다면은 가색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당연히 화를 용신으로 써야 되는 경우. 그런데 만약에 신강사주를 본다면 금수운에 발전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미 그 사주풀이 또한 달나라 사주가 되는 것이죠. 신강사주가 신약사주다. 그리고 자월이다. 얼어있는 상황입니다. 물도 얼었고 땅도 얼었고, 그러면 이 땅에서 가색의 역할이 나타날 수 있을까? 안 된다는 의미죠. 그러니 화를 용신으로 써야 되는데, 이제 미토 속에 들어있는 정화를 꺼내 써야 할 판입니다. 따라서 운은 화운에서 발복한다. 수운은 발복의 범위는 있겠지만 그냥 유지하는 정도입니다. 이것이 화토에 이 따라서 전혀 다르게 나타나겠죠. 특히 그 다음에 이제 목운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 이제 소토를 해버리니 가뜩이나 제방이 많은 수를 가두고 있어서 뚝이 무너질 할 판국에 소토가 돼버린다면 무너져 버리겠죠. 그러니까 흉함이 나타나는 시기가 이게 전혀 반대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한난조습은 필리필리 살펴봐야 할 부분입니다. 다음은 기토가 축월에 생겼습니다. 토가 네 개, 오, 병화도 붙어있고 이제 다섯 개입니다. 토의 무리는 다섯 개입니다. 그 다음에 수목, 앞에 제가 처음 사주하고도 약간 비슷한 경우라도 볼 수 있겠습니다. 축월의 기토다. 일월이는 말이죠. 꽁꽁 얼어붙은 땅이다. 이 경우는 가장 먼저 무엇을 쓸 수 있어야 되냐? 얼어붙은 땅입니다. 병화를 용신으로 써야지. 병화를 용신으로 써야지 그 땅에서 목이 자랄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목화토운으로 가야 된다. 해자축 북방 수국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경우 금수운으로 간다. 신강사주니까 금이 들어와도 이제 잘못 이해하면은 신강사주니까 금운이 들어와도 어우 식상의 운을 누리니까 좋겠다. 이것이야말로 소탐대실입니다. 신운과 유운이 들어오게 되면 용신 병화는 병사궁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희신은 절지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떻게?
이 구분을 하는 이유는 이 사주에서 미치는 영향, 무엇에 영향을 미치는 것인지, 이 또한 마찬가지로 누리고자 하는 것들은 명주가 누리고 싶은 것은 부귀입니다. 부귀를 누려야 되는데 그 부귀를 누리는 방법이 무엇이냐? 병화, 즉 인성의 역할로서 인성은 육친으로 쳐보면은 가장 많이 하는 게 뭐 공부다, 부모다, 뭐 문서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이 인성의 역할이 있어야지 부와 기를 누린다. 그러니 인성의 역할을 명주가 유념하고 이 부분을 자기가 이거의 역할에 따라서 이걸 두 개 다 누릴 수 있는 것이지, 여기다 토가 약하다 해서 토가 더 들어오고 그것은 아무가 의미가 없습니다. 토가 강하니 금이 들어오면 좋겠다. 금수가 들어오게 되면은 대재앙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사주의 환경을 제가 음, 살펴봤습니다. 이 뒷부분은 다음 시간에 제가 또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